네, 자, 그 다음은 이제 조회 및 출력 기능 구현이네요. 네, 보고서죠. 네, 그래서 월별 근태 정보 보고서를 불러온 다음에 네, 레이블 먼저 추가해야 되네요. 네, 그래서 이제 레이블을 클릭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월별 근태 정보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네, 이렇게 쓴 다음에 자, 그리고 이제 이름은 L 랩으로 해서 그 제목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궁서체 홈 탭에 가면 있겠죠. 홈 탭에서 궁서체 22 요거 이제 더블 클릭을 하고 대충 이제 조금 이렇게 가운데로 갖다 놓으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룹화는 네, 그 근태일자로 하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오름차순 됐고요. 근데 정렬은 네, 그 이름으로 네, 오름차순으로 예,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자, txt 부서명 어디 갔나요? txt 부서명이 예, 여기 얘겠네요. 예, 요거 갖다가 control number는 네, 여기 그 예, 부서 코드 요걸 이렇게 저기 또 연결하는 거네요. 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부서 코드 필드명하고 ampersand 하고요. 그 다음에 왼쪽 가로를 넣기 위해서 그 다음에 ampersand 부서명 필드, 그 다음에 이제 ampersand 오른쪽 가로를 치기 위해서 저렇게 여러분들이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txt 급여, txt 급여가 이제 얘죠. 그래서 이제 형식에서 요거 이제 그 천단위 구분기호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이제 형식에서 샵 컴마 샵샵샵으로 샵 컴마 이렇게 여러분들 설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txt 날짜가 어디 갔나? 이건가요? 예, 얘네요. 그래서 txt 날짜를 네, 그 오늘 날짜 표시하라 했으니까 일단은 데이터에서 그 control number를 이제 는 하고 데이트로 이렇게 설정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형식에서 자세한 날짜로 예, 선택을 해주면 되겠네요. 예, 별로 어려운 거 없고요. 자, 두 번째, 요거 이제 select case네요. 네, 그래서 이제 근태 내용 폼이네요. 그래서 이제 그 txt 지급, 직급, 네, txt 직급, 네, 그래서 txt 직급에서 이제 요거 코드 작성이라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다가 네, 여러분들이 이제 이건 앞에서 저희가 많이 봤었죠, 이 부분을. 그래서 이렇게 해서 select case txt 직급으로 이렇게 한 다음에 이사면 이제 급여 플러스 급여에다가 0.1% 곱해 10% 더. 네, 그 다음에 과장이면 대리면 사원이면, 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더 추가해서 급여가 나가도록 이렇게 설정하는 거. select case 상당히 중요하니까요. 여러분들이 꼭 좀 잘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제 query 만드는 게요. 네, 그래서 만들기에서 query 디자인 들어가서 사원 query를 가지고 만들 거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를 좀 해주고요. 그러면 되겠죠. 자, 이제 근태일자는 이제 근태일자 추가하고 이름 부서 코드, 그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근태일자는 그 오름차순으로, 그 다음에 이제 조건은 1020이네요. 요거 이제 표시는 빼주고 1020 이렇게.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장을 근태일자 조회로 네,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query 디자인에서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원, 네, 부서, 근태 내역 가지고 이렇게 작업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이름이 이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부서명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횟수. 네, 이렇게 두 번, 아이고, 두 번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요. 자, 이제 cross query를 만들 거죠. 네, 그래서 여기를 행머리글, 여기를 열머리글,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개수네요. 네, 개수. 값으로 이렇게 해주고요. 근데, 여기는 합계로 하는 게 합계로요. 합계로 해서 여기를 행머리글로 이렇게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를 총횟수로 바꿔주면 되겠네요. 총횟수. 네, 이렇게. 네, 끝났네요. 이렇게 하고 이제 근태조회로 저장을 하면 되겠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역시 마찬가지로 query 디자인에서 만들겠습니다. 사원하고 부서를 추가를 할 거고요. 자, 일단 그 cross query로 이제 바로 만들 거고요. 네, 필요한 거는 부서명하고 네, 사번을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부서명은 행머리글로 예, 제가 바로 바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번은 이제 개수로 해서 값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필드를 여러분들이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요 query 열삽입을 제가 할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query 설정, 예, query 도구의 디자인 탭에 보면은 query 설정에 열삽입이라고 이렇게 열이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삭제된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제 그 여기 두 개 비어 있는 열이 이제 삽입된 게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그래서 여기 첫 번째에다가는 예, 이제 그 month, 예, 그래서 조금 길게 할까요? 이렇게 해서 이제 그 month라는 함수, 그러니까 월이죠, 월, 예, 월, 예, 함수. 네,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예, 입사일 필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거 ampersand 하고 여기다가 이제 월이라고 나타나도록 이렇게, 아이고, 네, 이렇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가 이제 crosstab에 이제 그 열머리 글로 이렇게 설정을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그 또 이제 세 번째 필드에다가는 네, 합계, 이번 합계로 할게요. 합계로 해서 이제 sum이란 합계니까 sum이죠. 예, sum에서 이제 그 사번의 개수로 할게요. 사번의 개수. 이렇게 예, 그래서 사번의 개수로 해서 이렇게 이제 그 요약은 예, 요거는 식으로 할게요. 식으로 해서 요것도 역시 요거는 이제 그 행머리글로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네, 그리고 이제 요 끝에 이제 요 4번은 네, 4번의 개수로 예, 이렇게 이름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실행해 볼까요? 아, 예, 이렇게 나오네요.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래서 이제 요거를 저장을 하고 네, 부서별, 월별, 입사 사원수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시면 되겠네요. 자, 마지막 함수입니다. 자, 만들기의 마지막 query예요. query 디자인 눌러서 네, 이제 대출현황 추가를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고객명, 네, 대출 상품, 대출 금액, 다 필요하네요. 대출 금액, 대출 기간. 이렇게 네 가지가 다 필요하고요. 네, 마지막에다가는 이제 저희가 그 left 함수, 왼쪽 거, 이제 그 왼쪽에 두 글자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left 함수를 이용을 해서 대출 상품이죠. 그러면 이제 대출 상품 얘가 몇 글자? 두 글자죠. 두 글자. 이렇게 두 글자를 이렇게 찾아올 거고, 여기다가 제가 요건 가로는 빼야죠. 이렇게. 네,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그 매개 변수 입력, 이제 글씨 나오는 거 써야 되겠죠. 대출 상품의 첫 두, 예, 아이 뭐야, 기껏 썼더니 <laughs> 영어로 써졌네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는 다시요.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예, 이렇게 해서 입력을 해주시면은 되겠죠. 네, 그럼 이제 요거 저장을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가 그래서 여기다가 뭐 전세 이렇게 나오도록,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요. 네, 자 그러면은 여기가 띄어쓰기가 안 돼 있네요. 첫 두 글자를 입력하시오. 예, 이렇게 하면 됐네요. 요거 저장을 대출 관련 현황, 예, 이렇게 해서 설정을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뭐 어려운 건 아니시죠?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